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옵티머스 투자 유치를 받았는 것이 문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전 청와대 전 행정관이 어, 거기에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전 행정관 그 남편이 오늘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옵티머스 주주가 됐을 때는 월급을 오백만 원씩 받았는데 청와대 들어가고 나서 천오백만 원을 받았다 주더라. 그리고 떡값도 몇백만 원이었는데 많은 떡값을 받았다. 어, 이런 식으로 양심 선언을 했습니다. 남편이. 그러면은 이것을 지금 검찰이 옵티머스나 지금 나임 사태나 이거를 검찰이 할 수 있느냐? 지금 검찰은 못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정권에 연루돼 있고 없고 그걸 떠나서 조사를, 조사 수사를 확실히 해야 되는데 이 조사 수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들은 정권에 지금 오령을 검사들은 해가 있기 때문에 검사들은 지금 정권에 엑스엑스가 돼가지고 무조건 죄가 없다는 걸 만듭니다. 과거도 선거법도 어, 잘못되면은 책임자가 책임자를 묻는 게 아니고 후보자를 묻-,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금 그것도 지금 바뀌었습니다. 또 후보자를 빼고 만드는 사람이 어, 죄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이 저 법은 사망했습니다. 법치는 이미 사망했고 어, 경찰, 검사, 판사들이 지금 정권의 하수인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얘는 하려면 특검을 해야 되지, 특검을 안 하면은 방법이 없어요. 또 지금 해보세요. 검찰이 또 뭐 몇 명 밑에 사람 몇 명만 또 뭐 그하고 위에 사람들은 뭐 그런 거 받은 역사 없다 하더라고 또 그렇게 할 건데 뭐 굳이 거기 조사 수사가 검찰한테 해가지고 검찰 조사 수사를 뭘, 무엇을 믿을 겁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이미 어, 대한민국 검사 아니고 대한민국 경찰 아니고 대한민국 판, 대한민국 판사가 아닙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자기들이 이 대한민국 국민과 국민을 위해서 어, 재산과 어, 이런 걸 지키기 위해서 과연 있느냐? 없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는 검사들한테 믿을 만한 게 없습니다.
검사들은 절대 정권의 방패막 역할만 하지 정권의 어떤 부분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고 정권이 아니라도 정권에 연루돼가 있는 사람들이면은 무조건 무, 무혐의고 무죄입니다. 그런 뭐, 뭐, 뭐 검사가 있는 그런 검사들이 뭐 무엇을 할겁니까? 그러니까 검사를 맡기면 안 됩니다. 이 야당 썩은 야당들이 어? 국회의원을 백, 백십 명 정도까지 있으면서 어? 안철수당하고 어? 어? 뭐 국민의당인가 국민의힘의당인가 하고 이 사람들이 미쳐 삐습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목숨도 걸어야 되는데 이 목숨 거는 국회의원이 한 놈도 없습니다. 야당들이 주영이나 어? 무엇을 합니까? 그래서 야당을 뭐 야당이 뭐, 뭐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까? 야당 지지 받을 수 없어요. 야당 국회의원들 백십 명이면 작지도 않아요. 옛날에 어? 열린민주당이 어? 칠십 명도 음? 단상에 올라오고 어? 노무현이 탄핵될 때 어? 얼마나 했겠습니까? 그래 이 지금 보수 정당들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옵티마든지 어? 나임이든지 간에 이거는 뭐 정권 차원이 아니라도 이거는 누군가에 의해서 이거는 밝혀야 됩니다. 지금 엔에이치투자증권도 여기 가입돼 뭐 개입했지 않습니까? 이 전부 다 이 조사를 특, 특별검사를 해가지고 어 하든지 특임검사를 하든지 그래 안 하면은 이거는 방법이 안 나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